다롱이, 아롱이, 뭐 해요? 할아버지 지금 출근할라 하는데 너는 뭘 하지? 마당에 못가게 막아. <laughs> 띵글띵글 띵글띵글 <laughs> 띵글띵글 막아요.
일로 와, 다 온다. 아롱아, 다 온다, 일로 와.
뭐하지? 할아버지 가도 되나요? <laughs> 할아버지 가도 되나요? 에이구, 어제 도둑고나하고 한판 한다고 우리 점덩이 다롱이 고생했죠. 온데 상처 입고 와서 아침에 들어가지고 할아버지 약 다 발라주고 찔뚝찔뚝 <laughs> 다리는 <laughs> 그래도 좋단다. <laughs> 이 자식 용감한 사나이. 에이구. 비켜줘. <laughs> 안 비켜줄 거야? 알았죠? 나 간다. <laughs>